여기 한 소녀를 소개합니다. 아주 귀엽고 통통하죠? 이 소녀는 14살에 최연소 프로골퍼가 됩니다. 대한민국 최연소 프로골퍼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필드를 누빈 그녀의 이름은 프로골퍼 배경은입니다.
좋은 게 더 많긴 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운동을 많이 해야 되는 게 힘들었고요. 목표가 분명했으니까요. 그리고 힘든 걸 참아야만 제가 성공할 수 있는 걸 그때는 알았거든요. 마지막에는 이제 체력 관리를 스스로 못하다 보니 금방 좀 물러났던 게 아쉬워요. 현재 골프 중계방송 일을 하고 있고요. 또 강의도 하고 있고요. 이제 레슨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. 여러 가지 취미도 배우면서 즐기고 있습니다.
인생의 모든 것이 골프뿐이었던 그녀는 은퇴 후 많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도 골프는 제 삶에서 빠질 수 없는 일부분이에요. 은퇴했지만 레슨을 하면서 계속 골프를 가까이 두고 있고요. 가끔씩 이렇게 필드에 나와서 골프를 치고 나면 생각도 정리되고 스트레스도 풀려요. 요즘에 일정이 조금 많아져서 시간이 좀 제한적이 되는데 그래도 열심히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 정도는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은퇴한 후에도 그녀의 활력 넘치는 에너지는 여전히 ING입니다. 논현동의 케마스테이션을 찾은 배경은 프로. 이곳엔 무슨 일로 왔을까요?
복부 근력을 키워주는 기계가 있다고 하는데 저의 복부 근력도 좀 체크할 수 있다고 해서 왔어요.
이곳은 식스패드에 대한 강의가 진행 중인데요. 몸에 붙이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저주파 자극이 근육을 자극해서 자동으로 근육이 만들어지고 단련까지 되는 EMS 운동기구라고 합니다. 은퇴 후 복부 근력이 떨어져 고민 중인 배경은 프로의 고민도 식스패드로 해결될 수 있을까요?
제 의지와 상관없이 이마보다 수축이 바쁜 일정 속에서 운동을 꾸준히 못하는데 운동을 하지 않아도 근육이 생긴다는 거랑 그로 인해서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비거리나 좀 더 안정적인 걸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.
식스패드 사용 전 현재 그녀의 근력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연세대학교 산하 케마 연구소에서 체계적인 측정을 받게 되는데요. Sit-up strength, side plank, ABS를 통한 근력 측정을 시작으로 plank, side plank 자세를 통한 지구력 측정, 복부 근육의 두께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초음파 측정까지 진행하게 됩니다.
8주 동안 식스패드를 사용한 뒤 그녀의 몸에 어떤 변화가 올지 정말 궁금하네요. 그렇다면 현재 그녀의 복부 근육은 어떤 상태일까요? 전직 프로 선수답게 일반 여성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복근을 유지하고 있네요.
골프 스윙을 많이 하는 직업이다 보니 스윙을 할 때 아무래도 회전근 쪽 강화가 되면 되게 좋은데 근육이 전체적으로 좀 증가하는 것도 기대하지만 특별히 좀 회전근 쪽이 좀 강화가 돼서 비거리 회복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번엔 8주 뒤 그녀의 변화를 비교해보기 위해 골프 스윙을 분석해볼까요? 먼저 티샷을 쳤을 때 공이 날아가는 속도인 볼 스피드와 티에서 날아간 공이 처음 땅에 닿는 거리인 캐리, 그리고 공이 날아가서 굴러간 거리를 포함한 비거리까지 총 3가지 항목을 비교해보기로 했습니다. 비거리는 210m로 은퇴한 지 5년이 지났지만 아직 현역 시절 못지않은 실력이네요. 그녀의 변화된 미래를 기대합니다. 8주간 식스패드는 그녀의 일상 속 친구가 되어 늘 함께합니다.
이거 식스패드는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지금처럼 설거지할 때도 할 수 있고요. 자기 전에도 할 수 있고, 그래서 되게 편하기도 하고 시간을 많이 좀 세이브 해주는 것 같아요.
8주간 꾸준히 식스패드를 사용하고 결과 확인을 위해 케마스테이션을 찾은 배경은 프로.
확실히 제가 요즘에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운동을 할 때 자세가 많이 좀 굽었었는데 복근들이 좀 생겨서 그런지 자세가 좀 곧아지고 운동을 할 때 조금 더 시너지가 나는 것 같아요.
은퇴 후 약해진 비거리 증가를 위해 노력한 8주간의 시간. 과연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? 초콜릿 복근이라 불리는 복직근의 근육 두께는 좌우가 모두 25% 가까이 증가했습니다. 이번엔 회전근이라 할 수 있는 복근벽을 볼까요? 눈으로 확인되는 것만 봐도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. 양쪽 모두 두께가 무려 40% 가까이 증가했습니다.
회전근이 증가됐다면 과연 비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캐리, 비거리, 볼 스피드 모두 증가하였고 캐리는 무려 12.7%나 증가하였습니다. 식스패드를 붙이는 것만으로 근육이 단련되고 비거리가 증가되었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. 연세대학교 산하 케마 연구소에서는 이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신경근 전기 자극을 복부에 적용 시 근육 크기, 근력, 근지구력, 척추 골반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논문으로 작성하여 해외에서 인정하는 SCI급 논문 인증을 받았습니다. 식스패드의 진정한 효과가 과학적으로 검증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.
너무 만족스러워요. 사실 현역 때 이후로 가장 먼저 이제 근육이 줄면서 거리가 줄었는데 그런 아쉬움이 이제 해소가 된 것 같고, 사실 근육이 늘면 파워가 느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자세를 조절하는 그런 통제 능력이 조금 더 민감하게 잘 명령 수행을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짧은 기간이기도 하고 얼마나 사실 크게 기대는 안 했어요. 어느 정도는 늘 거다라고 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었는데 제 바람 이상으로 좋아진 것 같아요.
붙이는 것만으로 비거리가 늘어난다는 것을 입증한 식스패드의 놀라운 효과. 앞으로도 식스패드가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